자, 백십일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가 사람이라는 게 중요하고요. 빈칸 뒤로 뭐가 나와 있다? 전치사 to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무슨 자리? 자동사를 갖다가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forward는 타동사, 우리 사형식 동사로도 유명하죠. 왜 목적어가 있어야 돼? 목적어가 없어 답이 안 되고. calculating도 뭐가 된다? 그렇죠. 타동사입니다. 뭐가 있어야 돼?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고, placing도 타동사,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어요. 그럼 transfer는 뭐죠? 그렇습니다. 자타가 둘 다 된다. 자, 동사를 갖다 인지하실 때 앞으로 자타를 둘 다 신경 갖다 쓰셔야 되겠어요. 이게 타동사인지 자동사인지를 꼭 신경 쓰지 않으면 이렇게 한국말로 엇겼을 때 굉장히 헷갈려집니다. 한국말로 풀기 전에 항상 뭐하라 그랬었죠? 그렇습니다. 한국말로 풀기 전에 항상 문법적으로 다가간 다음에 마지막으로 검산식으로 의미 파악을 살짝 해보는 게 순서라는 거 아셨죠? 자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transfer 전근가다. transfer to가 돼야겠죠. 전치사 to. 백십일 번 문제였습니다. 자, 백십삼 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백십삼 번 문제는 등위 접속사 앞뒤로 뭐가 온다라는 게 그렇습니다. 똑같은 형태의 명사들, 똑같은 성질의 명사들을 갖다 써줘야겠지. 앞에 information이 있고 뒤에는 뭘 갖다 써준다? 명사를 써줘야 되니까 우선 A와 D는 답이 안 되겠고 assistant냐 assistance냐, 앞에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 뒤에 뭘 써줘야겠? 사람이 아닌 거, 그냥 도움을 의미하는 걸 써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명사를 풀 때 뭐가 중요하냐면 가산, 불가산이 중요한데 assistant는 뭐다? 사람을 의미하는 명사이므로 가산이야. 그럼 꼭 여기 앞에 뭐가 있어야 되겠지? 그렇지. 관사가 있었으면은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볼 만한데 또 뭐 때문에 안 돼? 앞에 사람이 아니니까 동일한 성질의 것을 갖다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다? 정보와 도움, assistance를 갖다 써주시겠죠. and도 힌트가 될 수도 있고 가산, 불가산도 힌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백십삼 번 문제였습니다. 백십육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at절을 목적으로 받을 수 있는 뭘 골라줘라? 동사를 갖다가 골라줘라. 이런 문제가 되겠는데 우선 display는 that절을 받을 수가 없겠고요. happen도 that절을 갖다 목적으로 일반적으로 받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announce와 request가 있는데 request가 오늘 답이 안 되는 이유는 뭐 때문이다? that을 받고 나서 주어가 오고 request는 should를 갖다가 생각해서 동사 원형을 갖다 주로 받아야 된다. should가 있어서 동사 원형, should가 생략돼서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됩니다. 근데 뒤에는 오늘 뭐가 나왔지? will resign from이 나와져 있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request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announced 발표했다. 시제가 안 맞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that절 뒤에는 이건 먼저 일어난 일이고 이 발표했다라는 것이 이게 뭐다? 이게 나중에 일어날 일이라는 걸 발표한 거야. 그래서 시제 일치가 일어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that절은 뭐다? 시제 일치가 일어나지 않아도 된다. 이 법칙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그 다음 request에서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request 말고 that절을 받고 주어가 온 다음에 should가 생략되는 형식의 동사가 또 뭐가 있었지? ask 있었고 require 있었고 demand 있었고 mandate 있었고 order 있었고 Recommend, suggest 있었고, it is imperative that 있었고, it is essential that 있었고, it is necessary that 있었고, 이런 건 전부 다 기억을 갖다 한번 해보셔야 되겠어요. 아셨죠? 한 번에 기억하면 바로바로 답을 갖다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답은 announce that이었습니다. announce that 백십육 번이에요. 자, 백십팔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팔 번 문제는 동사 문제. 동사는 뭐가 결정한다? 주어와 목적어가 결정한다. 오늘 목적어 보겠습니다. 세션, training session, 교육 행사죠. 교육 행사를 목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우선 invite 지워. invite는 뭐가 되겠죠? 사람을 갖다가 초대해야 됩니다. 행사가 오면 안 되겠지. 자, 그 다음에 serve는 뭐가 와야겠죠? 그렇습니다. 대상이 와야 된다. 마찬가지로 대상, 사람도 여기에 속하지. 그래서 뭐가 된다? 서비스를 제공하다. 그 다음에 서브 뒤에는 뭐가 올 수 있다? 지역도 올 수가 있는데 그러면 지역 같은 거, 이 지역에 뭐다? 마찬가지로 서비스를 제공하다. 이런 의미를 쓰일 수가 있겠지. Present는 뭐가 된다? Present를 갖다 쓰면 참석하는 걸로 쓰고 싶으세요, 혹시? 참석하다 의미? Present 그러면 요거는 발표하다. 타동사야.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 보여주다, 발표하다. 참석한다 의미로 쓰려면 has been present. 그렇죠. 형용사 형태로 쓰셔야 됩니다. has been present. 그리고 또 전치사가 나와줘야겠지. 전치사. 전치사가 나와서 여기 여기 참석한다. 그래서 이걸로 굉장히 오답을 갖다 많이 쓰였어요. Present가 동사로 쓰일 땐 발표하다, 보여주다, 제시하다. 하지만 형용사로 쓰일 때만 뭐가 된다? 출석 중인, 참석 중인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그래서 전혀 의미가 달라져. 품사 때문에. 오케이? 답은 그래서 뭐가 되겠죠? Scheduled. 그래서 뭐가 됐죠? 스케줄했다. Next Financial System for August first가 되겠지. 그래서 약속을 잡았다. Arrange도 바꿨을 수가 있겠고 또는 organize도 바꿨을 수가 있겠지. 그래서 오늘의 답은 행사를 받을 수 있는 건 scheduled가 돼야겠어요. 백십팔 번 문제였습니다. 자, 백이십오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 번 문제는 당연히 비동사가 있고 앞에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 단어를 갖다 수식해야 되므로 동격이 될 수 없겠죠. 뭐와? Responsibility와 responsibilities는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사람과 동격이 될 수 없는 책임이나 하는 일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be responsible for의 형태로 써주셔야겠습니다. 자, 백이십오 번 문제는 좀 더 말씀드릴 게 있다면 be responsible 의 형태도 답이 될 수가 있겠지만 be accountable for도 있다라는 거. Be accountable for. 뭐뭐에 대해 책임을 지다. 이게 또 뭐가 있지? Be in, 그렇죠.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셔야 돼요. Be in charge of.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쇼킹한 게 하나가 더 있어요. Be, 요걸 갖다 기억해야 돼. Be charged with. 요번엔 with가 온다라는 거. 그래서 be responsible for, accountable for, accountable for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 다음에 in charge of, 그 다음에 be charged with, 책임을 지다. 이렇게 됩니다. 아셨죠? 거기다 하나 더 들어가자면 이 중간에 뭐가 들어가도 된다? Be Held responsible for도 가능하다는 거. 지금 이게 held가 생략되어 있는 경우야. 그 다음에 be held accountable for도 가능하다는 거. 이걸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죠? Be responsible for 뭐뭐에 대해서 책임을 지다가 되겠죠. Be charged with 절대 잊지 마세요. 아셨죠? 요거 with, with 떨어지는 거. 잉? 그렇습니다. 백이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백이십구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구 번 문제는 문장, 절이 있고 앞에 뭐가 있다? 구가 있다. 이게 문제 스타일인데 전치사를 갖다 써주기 위해서 갑자기 about이나 during을 갖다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다 about을 갖다 쓰면 어떻게 된다? 이건 부사가 돼버려요. 수치부사. 그래서 about three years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뒤에 있는 절과 연결을 갖다 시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또 다른 전치사를 또 써줘야 돼. 그러려면 전치사. 왜? 그래야지 명사구와 절이 연결이 되니까. 안 그러면 절이 연결이 안 돼. 그래서 about은 뭐다? 수치부사가 돼버리기 때문에 답이 안 되고 during 뒤에는 당연히 안 되겠지. during 뒤에는 뭐가 와야겠죠? 숫자적인 개념의 것들이 오면 안 되고 행사적인 개념의 것들이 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during the meeting, during the holiday, during the vacation 이런 식으로 와야 되겠지. 그래서 답이 안 돼. 자, 그 다음에 only는 부사니까 답이 안 되고 자, every 대해서 잠깐 말을 해보겠습니다. every 뒤에는 단수만 갖다가 쓴다고 많이들 배우시는데요. 맞아요. everyone, everybody. 그거는 뭐예요? 성용, 형용사의 성격을 지닌 거야. 근데 every가 빈도수를 나타낼 수 있다. 빈도수를. 그래서 once a year라 그러잖아. 그지? 근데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어? Every year로 똑같, 똑같죠? 그럼 뭐예요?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every는 숫자를 나타낼 수도 있지만 every는 뭘 나타낼 수 있다? 빈도수를 나타낼 수 있다. every가 빈도수를 나타낼 때는 every three years 그럼 통째로 묶어서 이게 뭐가 되는 거지? 하나의 부사가 돼버리는 거야. 하나의 부사. Every three years는 하나의 부사가 돼버린다. 부사와 절을 연결시킬 땐 더 이상 뭐가 필요 없어? 전치사가 필요가 없어. 답이 그래서 오늘 뭐가 돼야겠지? Every가 돼야겠지. Every three year, every two years 뭐 이런 식으로 every year란 말은 없어요. Every가 이미 단수기 때문에 이게 한정사야. 한정사. 한정사. a와 every는 동시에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하나의 부사구로 만들기 위해선 every three years가 돼야겠죠. 이해하셨습니까? Every는 뭘 만든다? 뒤에 숫자적인 개념의 기간이 나오면 하나의 부사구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정의가 내려질 수가 있겠네요. 자, every의 쓰임이었습니다. 백이십구 번이었어요. 자, 백삼십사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사 번은 알맞은 접속사 아니면 전치사를 갖다 써주세요. 이런 문제인데 에이비씨디가 다 지금 뭐죠? 다 접속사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In case도 뒤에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경우죠. 그래서 절을 받을 수 있는데 우선 뒤에가 ing 형태라는 게 중요합니다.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뭘 지워? In case that과 provided that을 지워주세요. 자, that절 뒤에는 뭐가 못 온다? 분사 구문이 절대 올 수가 없습니다. That절 뒤엔 뭐가 못 온다? 분사 구문이 절대 올 수가 없다. 아셨죠? 그렇습니다. 완벽한 절을 갖다 써주셔야 돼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생략하면 안 돼. 그 대신 yet이 있는데 yet은 파트 오에서 절대 문장 맨 앞에 위치할 수 없다. 왜? Yet은 여기서 but의 의미인데 앞에 있는 문장을 그러나라고 받아야 돼.
저기 접속사로서 절대 쓸 수가 없다는 얘기지. yet. yet은 그리고 무슨 접속사야? 등위 접속사니까 앞뒤로 똑같은 것들이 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yet은 여기서 성립이 안 된다. 결국 답은 뭐밖에 안 되겠죠? When ing, when ing. 자, when ing 말고 ing 형태 분사를 잘 받는 뭐가 있었다? When ing, while ing, before ing, after ing. 여기까지 기억하시고. 자, 반대의 경우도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는데요. 과거 분사만 잘 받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들도 있어. 뭐가 있다? 우선 as pp. 뭐뭐 되어진 것처럼. if 피피도 있어요. 그래서 if절엔 또 이쪽에 또 현재 분사구문이 잘 안 와. if 피피야. 만약에 뭐뭐 되어진다면. 중간에 뭐가 생략되는 거지? it is가 생략되는 거지. it is. As it is pp, if it is 피피인데 it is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if 피피가 가능하다. if 피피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모두 가능하다. 또 although, although 군, though pp, although 피피도 가능합니다. even though 피피도 물론 가능하지. 요렇게. 응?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압권인 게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다? Unless otherwise 피피도 있다. Unless otherwise pp 형태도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동사를 갖다 골라줄 때 굉장히 편할 겁니다. 그래서 as 피피가 잘 쓰이고 if pp, although pp, unless otherwise pp. 뭐가 생략됐을 때 it is가 생략되는 거예요. it is가 생략, it is가 생략, it is가 생략 이렇게 되는 거죠. 아셨나요? 그래서 ing, when ing, ing 형태를 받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하다? pp 형태를 잘 받는 것들도 기억하면은 답을 바로 고르는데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사구문을 받는 문제 백삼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백삼십칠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뒤쪽에 명사구가 왔다라는 게 중요하죠. 부사는 명사구를 받을 수가 없다. 이 상태로는. 이 상태로는 안 되겠죠. 그래서 simultaneously는 단독으로 쓰여서 바로 뒤에다가 뭘 받을 수 있겠지? 그렇지. 절을 이런 식으로 받을 수는 있겠지. 저기다 뒤에다 명사를 바로 갖다 쓸 수는 없겠어. Nevertheless는 무슨 사? 접속부사. 마찬가지로 쉼표 찍고 또 절을 받아야 되는 거고. Insofar as. 이게 오타가 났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이런 접속사가 있어요. 뭐뭐 하는 한. 그래서 뒤에 바로 뭘 받아야 되겠지? 절을 받아야 돼. 얘는 무슨 사니까? 접속사니까. 그렇지. 접속사. 절 받아야 돼. 그래서 답이 될 수가 없겠어. 그래서 오늘은 뭐뭐와 상관없이라는 전치사 뭘 받아야겠죠? Regardless of. 그래서 얘가 오든지 안 오든지 간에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돼야겠네요. 그죠? 그래서 전치사 문제였어요. 결과적으로. 당황하지 마세요. 그 쓰임을 그대로 이어가시면 됩니다. 부사 뒤에는 명사 구를 갖다 붙일 수가 없잖아. 이렇게. 이 상황에서는 절과 명사구를 갖다 연결시켜야 되는데 부사 갖다는 연결을 시킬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부사는 안 되는 거지. 부사는 뭐야? 연결의 기능이 없어. 연결의 기능이 없어. 에? 연결시켜줄 수 있는 건 뭐가 되겠지? 명사구와 절을 연결시켜주는 전치사. 답은 그래서 B가 돼야 됩니다. 백삼십칠 번이었습니다.
자, 백사십일 번부터 백사십삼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무슨 문제? 딱 봤더니 for가 있고 뒤쪽에 뭐가 떨어졌죠? Office supplies가 떨어졌다. 그럼 옵션은 뭐가 될 수가 있겠지? 오더는 안 돼. 동사잖아요. orders도 안 되겠고. 그럼 orders냐 ordering이냐 중요한데. 자, 이거 두 가지 옵션이 둘 다 가능합니다. 이 상태로는 주문되어진 office supply. 그래서 이렇게 묶어질 수가 있겠고 아니면 요 경우처럼 ordering 뭐뭐 하는 것에 대한 데드라인이 될 수가 있겠어. 이 근데 앞에 있는 데드라인은 뭐죠? 행동에 대한 데드라인이야. 행동에 대한 데드라인. 이미 주문되어진 office supply 데드라인이 있을 수가 없어. 그럼 여기가 이해가 안 간다. 그럼 파트 식스의 특징이 뭐라고? 전후관계 내용을 확인해 보라고요. 사십일 번의 문제를 마치기 위해서 그 다음, 그 다음 줄에 있는 이 부분을 잠깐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In addition, please remember 가면서 for maintenance service for your computer and printer, you are required. 이 부분이 답을 결정한다. 앞부분. Be required는 무슨 의미다? 앞으로 할 행위를 갖다 의미한다. 앞으로 할 행위. 그러므로 방금 전에 다시 올라가서 그 부분으로 올라가면 여기다가는 뭘 써줘야 돼? 이미 주문한 게 아니고 앞으로 주문할 내용이기 때문에 동명사를 갖다 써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주문하는데 있어서 데드라인이 있다. Office supply 갖다가. 이해하셨습니까? 이미 되어진 게 된다고. Ordered 갖다 쓰면 여기서. 그래서 밑에는 보면 be required to가 뭐뭐 하도록 요구되어진다니까 미래를 의미함으로 ordering을 갖다 써줘야겠죠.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데드라인이다. 그래서 deadline for 동명사 목적어가 온 형태죠. 이거 이해하셨나요? 내용을 갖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용을. 잠깐 왔다 갔다 그래서 헷갈렸나? 그지? 그랬습니다. 자, 사십이 번 가보겠습니다. 사십이 번은 please remember가 있고요. 문장 구조 분석을 잘 하셔야 돼. For maintenance service, for your computer and printer까지 끊어주고 뒤에 뭐가 나오고 있다? You are required to complete a service request form and hand in 제출해라. Tech Support Department. 뭐가 나오고 있다? 어쨌든 간에 절이 나오고 있다. 절 앞에 뭐가 있는 거다? 전명구가 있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remember 뒤쪽에 이렇게 절을 받기 위해서는 사실은 뭐야? 전명구가 있긴 하지만 뒤에 절이 있기 때문에 빈칸 뒤에 뭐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지? 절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적어보면은 간단하게 that 뒤에 만약에 전명구가 오고 그 다음에 절이 온 요렇게 형태가 되는 거지. 전명구 절이 온 형태야. 이건 원래 어떤 형태야? 그래, 원래 이 형태예요. 문장 맨 앞으로 전명구 뺄 수 있잖아? 절이 있었고 뒤에 전명구가 있었던 거지. 근데 그냥 문장 앞으로 전명구를 뺄 수 있듯이 that 앞으로 나가면 안 돼. 여기가 한 문장 있잖아. That 앞으로 나가면 안 돼. 여기까지만. 그래서 전명구가 앞으로 나가는 형태. 그래서 이런 거 가끔 보시면은 이거는 절도 아니고 명사, 이거 전명구인데 뭘 갖다 써야 되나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어. 그럼 좀만 더 들어가 봐. 뒤에 절이 있을 거야. 그럼 뭐 써주면 되겠어? 완벽한 절을 받을 수 있는 remember that을 갖다 써주면 되겠지. 응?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겠어요. 아셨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사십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번. 사십삼 번 문제 가보자. 자, 앞에는 문장 구조 분석을 해서 풀어내는 그런 문제였었고, 그래서 that 뒤에는 전명구가 앞으로 나와도 상관이 없다. 뭐 부사가 앞으로 나와도 상관이 없어. that 앞으로만 안 나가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사십삼 번은 접속 부사 아니네. 접속 부사 자리는 어떻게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자리야? 주어 자리잖아. 그지? 주어 자리. 자, transfers가 있고 material이 있고 work가 있고 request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나요? 파트 식스의 공식 중에 뭐가 있었지? 이렇습니다. 어휘 문제와 시제 문제는 뭘 확인해라? 위아래 내용을 꼭 확인해야 된다는 거지. 자, 위의 내용에서 계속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주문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fill out 작성해라. request form을 request form을 작성하래. Available at tech support department에 있고요. 나 will not be processed. 그럼 뭐가 process 되겠니? 방금 앞에서 나왔었지. request form에는 뭐가 있겠어요? 요청이 있겠지. 답은 그래서 뭐가 된다? request가 돼야겠지. 그리고 process라는 요 수동태, 수동 형태 동사를 받을 수 있는 것도 뭐밖에 없어? request. 여기서 전금 가는 거 얘기한 거 아니고 여기서 지금 재료에 대해서 얘기한 거 아니고 지금 노동자에 대해서 얘기한 거 아니야. 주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주문을 하려면 뭐가 필요해? 요청서가 필요하니까 요청을 갖다 써줘야겠죠. 내용 파악을 하시면 바로 앞에 답이 있어요. 바로, 앞, 바로 앞에 힌트. 어이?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내용 파악을 잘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휘 문제, 시제 문제 특히 그렇다는 거. 그래서 백사십일 번부터 백사십삼 번까지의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였어요. 자, 백육십이 번부터 백육십사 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letter인데요. Letter. Letter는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가보겠습니다. What is suggest about? Suggest about, indicate about. 굉장히 어렵죠? 시사한 것은 고유명사는 특이한 표시 갖다 해주시고요. Cost supply에 대해서 시사한 것은 무엇인가? 뭐 CS, C supply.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읽어보시면 이 내용은 어디 있다? 그렇죠. 첫 번째 문단에 바로 나와요. 답의 순서와 문제 순서는 거의 동일하니까 첫 번째 문제니까 첫 번째 지문에 먼저 들어가 보는 거지. 그래서 세 번째 줄에 한번 보자. She said, She said, your company. 여기서 your company 누가 되는 거죠? Cost supply가 되겠지. 편지 dear 옆에 뭐라고 적혀져 있어? Cost supply라고 적혀져 있잖아. 그래서 방향성이 중요하니까 풀 때마다 dear 옆에 you 쓰고요. 맨 밑에 I 쓰라는 거. 이게 굉장히 사소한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따라오고 계셔야 되겠어요. 아셨죠? 자, She said your company has been supplying Devon Pharmaceutical for over five years now. 이 내용이 있어요. 맞습니까? 그럼 your company가 뭐가 되겠어? Cost supply니까 내용이 뭐랑 맞았죠? 그래서 it has been in business more than five years가 되겠죠. 그죠? 오 년 동안 다른 회사랑 거래고, 거래하고 있으니까 그 이전에 회사가 만들어진 건 당연한 게 아니겠어요? 답이 그래서 C가 돼야 되겠지. 이해했나? 이렇게 들어가야겠고요.
자, 그 다음에 백육십삼 번 문제로 가보시면 문제 보겠습니다. Imply 봐, suggest 봐 거의 동일한 문제죠. 자, 사람 이름이 나오면서 previous supplier, 얘가 이전에 이 회사, 이 사람이 이전에 거래했던 공급업자는 누구인가 그랬었어요. 맞아요? 자, 방금 읽었던 그 문장 첫 번째 문단의 세 번째 줄 그대로 연결해서 읽어보면 됩니다. When I explained to her the problem we had been having with our old vendor. Vendor는 업자가 돼야겠지. Supplier랑 바꿨을 수가 있겠지. She pointed out how accommodating and courteous your staff members are. Accommodating은 뭐가 되겠죠? 친절하는 거지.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지. 이렇게 포용력이 있고 courteous, 예의 바른 거죠. 누구들이? 직원들이. 근데 너네 회사가 누구야? 그렇죠. Cost Supply가 되겠지. 그런데 이 Montana's, 여기 내용을 읽어보면은 Montana's Supply는 누가 되겠지? 그 내용을 그대로 읽어보면은 이 편지 쓴 사람이 예전에 예전에 이용했던 서비스 업체가 됩니다. 그러면서 얘네가 지금 뭘로 바꾸려고 그러는 거야? 그렇지. Cost Supply로 바꾸려고 그러는 거야. 이 업체에서. 그럼 결과적으로 이전에 거래를 했던 회사가 어떻다라는 거지? 그렇지. 형편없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별로 accommodating도 하지 못하고 courteous도 하지 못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서비스가 어땠다? Poor 했으니까 지금 Cost Supply로 바꾸려고 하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내용을 따라오셔야 되겠어요. 자, 이랬었고 그래서 얘네 서비스가 형편이 없어. 그래서 친구한테 들었는데 니네 회사가 괜찮은 것 같아. 옮길래? 이렇게 되는 거지. 에이? 자, how is Miss Montana, 편지를 갖다 보낸 사람이죠. Submitting his order to Cost Supply. 어떻게 오더를 갖다 할 것인가? 주문을 할 것인가? 이건 어딨니? 이건 두 번째 문단에 네 번째 줄에 있다. 네 번째 줄에 보면은 When I told her, 찾으셨어요? When I told her I was in a rush to get the supply. 급하대. She helpfully suggested that I fax. 뭐 하라고 제안해 줬어요? My request. 여기 나오고 있네요. 결과적으로 답은 뭐가 돼야겠지? 당연히 fax가 돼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요. 그러면서 한 번 더 내려가 보면은 쭉 읽어가 보면은 I am and am sending it now with this feedback. 그래서 뭘로 보낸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팩스로 보낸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어이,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 연락수단, Cost Supply, 어떻게 오더를 할 것인가, suggest 나오고 that절 나오면서 팩스 나오고 있잖아. 답은 뭐밖에 안 돼? 팩스밖에 안 되겠지. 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차분히 독해를 갖다 접근하실 때 차분히 접근하셔야 된다는 거. 마음만 급해서는 소용이 없어요. 아셨죠? 그렇습니다. 자, 싱글 지문 백육십사 번까지였습니다.
자, W 지문 백팔십일 번부터 백팔십오 번 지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at is mentioned the company headquarter facility? 자, 키워드는 뭐가 되는 거죠? Company headquarter facility가 돼야겠죠. 맞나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팔십일 번의 답은 당연히 위에 지문에 있겠죠. 위에 지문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보시면 나오는데 첫 번째 문단에서 특히 어디? 그렇지. The building부터 시작합니다. The building which is equipped with, be equipped with 시험에 상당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장비가 갖춰져 있다. With high-tech sensor controlling lighting system이 있고 and two thousand solar panel이 있대. 태양열이죠. Is the most energy efficient building of its kind. 이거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니? 시작할 때 그 문단에서 뭐라 그랬어? Headquarter라 그랬잖아. Headquarter. 맞아? 그래서 headquarter building이 어떻다고 이렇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답은 그래서 뭐가 되겠어요? High-tech manufacturing 아니고 그 다음에 soon move larger building 이런 얘기 없었고 designed save energy. 답은 그래서 뭐가 되겠죠? Designed save energy가 되겠지. 맞지? Energy efficient로 바꿀 수 있는 말은 뭐야? Save energy잖아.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약간의 paraphrasing이 들어간 팔십일 번 문제였었고 그 다음에 넘어가 볼까요? 자, what is it imply about the company Asia Pacific Business? 키워드는 뭐가 된다? 고유명사가 뭉쳐있는 이 부분이 되겠네. 그래서 Asia, Asia Pacific Business를 찾아주세요. 그래요. 들어가 보면 뭐가 있다? 팔십이 번의 답은? 그렇지. 거기서 보면 Asia Pacific 어디 있어? 맨 밑으로 내려오시겠어요. 첫 번째 질문 맨 밑에 가보자. Newly set up to house our Asia Pacific operation. 여기 있잖아. 고유명사 찾았으면 됐지. 그지? 영업이죠. Seoul office will become a integral part of our success. 핵심적인 부분이 될 것이다. Integral은 뭐랑 똑같아? Essential과 똑같은 말이야. Integral, essential 똑같습니다. As Mercer continue to expand throughout the region이란 말이 나오고 있어요. 자, 답은 그래서 뭐가 되겠죠? 계속해서 expand, 확장하고 있다라는 건 expected to grow가 되겠지. 성장할 거니까는 확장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비즈니스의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겠어? 성장 가능성이 많은 부분이겠죠. 그래서 팔십이 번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팔십삼 번 가볼까? 자, where is 사람 이름 또 나와서 Miss Carter currently working. 자, 카터란 이름을 어디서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밑에 지문에서 확인해 줄 수가 있겠어요. 자, 팔십삼 번.
아, 미안합니다. 카터는 어디 있다? 위에 지문에 있다. 위에 지문. 미안합니다. 그래서 위에 지문에 보시면 Berkshire International Location을 시작한 다음에 Burlington, Vermont가 나오고 있고 Burlington, where our corporate headquarters is located가 나오면서 employ over six hundred worker in the region area 쭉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요 내용이 뭘로 연결된다? 밑에 지문에 밑에 지문에 뭘로 연결되지? To 누가 된다? 이메일에서 받는 사람이 타라 카터고 이제부터 이메일에서 you는 다 누구야? 카터. 따라오고 있지? 정신 한눈 팔지 말고. From은 누가 되는 거지? 프레드 스톤. 이제부터 밑에서 이메일에서 you는 다 누가? You는 다 카터. 그러면서 밑에 이메일에서 맨 마지막 문단을 한번 읽어보세요. I hope that everything will go smoothly with you. Move from the corporate headquarter. 누가 어디로부터 옮겨오고 있어? Headquarter부터 옮겨오고 있잖아. 누가? You가. 됐니? 자, 답은 그래서 현재는 어디서 일하고 있어요? 지금 미래에는 옮겨올 거지만 현재는 어디서 일하고 있다? 아까 headquarter가 어디 있다 그랬어? 버밍턴에 있다 그랬었잖아. 그래서 뭐가 되겠죠? 벌링턴이 답이 돼야겠지. 이해했습니까? 더블 지문에는 뭐가 있다? 더블 지문에는 위아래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 됐지? 사람 이름 조심하시고요. 고유명사 꼭 찾으시고요. 자, 이렇게 됐고 팔십삼 번이었고 팔십사 번 In what department Miss Carter most likely work? 어떤 부서에서 일하는가? 이제부터는 좀 쉽다. 밑에 지문만 딥다 파면 됩니다. 밑에 지문에서 뭐가 있다? 두 번째 줄부터 There will be a team meeting on November thirteenth at three p m 따라오고 있지? nine a m your time to discuss marketing strategy. 마케팅 strategy에 대해서 얘기한대. 그럼 얘는 무슨 부서에서 얘기하겠어? 마케팅에 대해서 얘기하겠지. 마케팅. 어? 그러면서 팔십사 번이었고 팔십오 번 쭉 연결됩니다. 팔십오 번 What is Carter's asked to do? 수동태가 중요하다라는 거. 카터한테 뭐라고 했는가? 방금 읽었던 그 문장 따라 읽어보면 돼요. 갑니다. So marketing strategy for our new product and we would like you for you. 네가 뭐 했으면 좋겠어? Call in for a conference call. 전화 회의에 참석하래요. Let me know if you be able to take part in the meeting. 그래서 전화 회의에 참석할 수 있는지 확인해 달라. 답은 그래서 뭐가 되겠죠? Participate in a meeting이 되겠죠. 그 문장 그대로 읽어보면 되겠네요. 자, 이 더블 지문이 별로 어렵지 않은 이유는 하나밖에 연결이 안 됐어. 사람 이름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사람이 headquarter에서 온다라는 게 나왔고 headquarter가 어, 어디 있다라는 것만 위에 지문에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바로 답을 갖다 쓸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더블 지문 연결 부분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가 되었던 거지? Headquarter와 사람 이름이 됐던 거죠. 연계된 부분을 좀 많이 잘 푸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블 지문 백팔십오 번까지였습니다.